안녕하세요. 영희살롱의 영롱입니다. 오늘 네일 아트는 여기 보이는 컬러 두 가지와 네일 글리터 하나만 있으면 하실 수 있는 좀 간단한 네일 아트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과정이 복잡하지 않으니까 따라하시기 쉬우실 거예요. 그럼 네일 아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연유빛이 도는 컬러고요. One coat 해주도록 할게요. Self leveling이 될 때까지 조금 기다리셨다가 삼십 초 curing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쓰리 코트까지 발라놓은 상태고요. 미경화 젤 한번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골드 와이어를 잘라줄 건데요. 어, 사용하실 길이보다 살짝 넉넉하게 좀 잘라주도록 할게요. 저는 막니퍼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클리어 젤을 한번 얇게 발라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셨으면 curing 하기 전에 이 와이어 부분에만 클리어 젤을 조금 더 얹어주도록 할게요. Curing하고 나서 이 대부분을 잘라낼 건데 어, 너무 얇게 발라져 있으면은 움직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클리어 젤을 살짝만 더 올려주고 삼십 초 curing 하도록 할게요. Curing이 되었고요. 이제 삐져나온 와이어 부분을 잘라줄 건데 손톱에서 살짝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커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손이 닿았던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미경화 젤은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버레이는 두텁게 좀 덮어주는 작업이기 때문에 살짝 도톰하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좀 한 번에 두텁게 올리는 게 좀 뜨거울까봐 걱정되시면 두 번으로 나눠서 해주시면 되고요.
와이어 끝부분이 뾰족하고 날카로워서 얼굴이 다치실 수 있으니까 free edge 부분까지 꼼꼼히 오버레이 해주세요. 이렇게 오버레이가 되셨으면 일 분 curing 하도록 하겠습니다. Curing 다 되었으면 미경화 젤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미경화 젤 닦으시면서 와이어나 glitter가 조금 도드라지게 튀어나온 부분이 없는지, overlay는 잘 됐는지 확인해 주시고요. Top gel 발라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미경화 젤이 남지 않은 non-wipe top gel이기 때문에 일 분 동안 curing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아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손가락은 이런 느낌으로 해봤고요. 사용한 젤이 시럽 젤이기 때문에 여러 번 바를수록 색이 진해지거든요. 영상에서 보여드린 아트는 세 번 바른 거고 여기는 두 번, 두 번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. 나머지 손가락은 진한 녹색 컬러를 썼는데요. 더페이스샵의 다크 그린 색상을 이용했습니다. 오늘의 네일 아트를 하실 때 좀 주의하실 점은 아무래도 이 와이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 끝쪽이 오버레이가 잘 되게끔 생활하시다가 이제 얼굴이 다치시거나 아니면 옷이 걸리거나 스타킹홀이 나가거나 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버레이가 잘 되게끔만 해주시면 예쁘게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영상에서는 생략이 됐지만 젤 네일 아트 하실 때 유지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preparation 잘 해주시고 베이스 젤도 잊지 말아주세요. 오늘의 네일 아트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예쁜 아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